주행심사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파사루봉은 휴양마이고 나머지는 신마와 심사지정마, 연습주행마들이 함께 달립니다. 초반 빠르게 앞서 달리는 이 번 청룡기운, 사백구십오 킬로그램의 체중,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, 셰클포드와 폰트의 자마로 삼 등급 우루스퀸의 모계 형제마입니다. 외곽에서 맞서는 구 번 화이트칼라, 일월 심사를 치른 신마로 오늘은 연습주행을 뛰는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 사백구십사 킬로그램의 체중입니다. 삼 위권으로는 십 번 글로벌 컴퓨팅입니다. 일월 데뷔전을 치르고 오늘은 연습주행을 치르는 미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 오백이십 킬로그램의 체중입니다. 직선주로에서 사 위권 달리고 있는 오 번 골든메이커, 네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 십이월 경주 출발 고착 능력 부진으로 심사 연속 이 회 지정을 받았고 오늘 두 번째 심사를 치르고 있습니다. 오 위권으로 달리는 칠 번 메리트 선샤인입니다. 열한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일월 경주 능력 부진을 보인 국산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구 번 화이트칼라 앞서고 십 번 글로벌 컴퓨팅, 그리고 안쪽에 이 번 청룡기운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